오늘 원래 송쿠로수 가는 거 하려고 했는데 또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촐폰아타로 갑니다. 여기 촐폰아타에서 또 뭐가 어떻게 마음이 바뀔지.
맞.
그렇습니다. 우리 계획은 우리도 모르는 걸로. 지금 <laughs> 비행기표를 괜히 인아웃을 다 끊고 와가지고 성격이 이러면은 그냥 in만 끊고 왔어야 되는데.
여행이 그런 거지 뭐. 계획대로 되는 게 어딨노?
응, 귀여워. 일단 터미널로. How much? Eight? 촐폰아타?
촐폰아타.
마, 마슈로카 탔고 한 사람당 사백 솜. 사람이 다 차니까 좀 기다렸다 이제 출발. 비 오니까 하나도 안 덥고 오히려 좀 쌀쌀하네.
얀덱스 안 된다.
Есть яблочный компот.
이거 먹을래? 사과 주스?
응.
Apple juice one.
설탕은 조금만 넣어주세요.
<laughs> Thank you. Спасибо. 오, 뭐야 이거?
그냥 사과 주스를 만들었나 보다.
아, 아, 아 맞네. 안 잠겨있네. 아, 아무 말이 없었다고 한다. 할 말한. 여보 거기다가 약 좀 타줄까 마실래? 음, 만두 맛있다.
이렇게 해서 총 팔백오십 솜.
비싸 비싸.
근데 라그만 진짜 맛있어.
김치찌개 맛 살짝 나는데. 다음에도 먹고 싶은 맛이면은 다음두 아이가 맞지?
응.
맛있다.
응.
다음두 다음에도 다음에도 먹으러 올게요.
<laughs>
다음두. 너가 아프니까 들어주는 거야. 알지?
고마워. 문이 왜 이래?
들어주는. 이게 뭐야?
문 봐.
이게 문이야? 저 옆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laughs> 문이야 이게? <laughs> 엄청 탄탄한 문으로 지어놨는데 뭐야 옆에 뻥 뚫려있고.
어이없어.
휴양지 같다. 외국인들이 많네.
응.
뭐라노 임마.
길 가다가 노란 체리 봐서 이거 사요. 백십삼 솜.
한 이만 원 사이.
이거는 일 킬로그램당 삼백오십, 저건 일 킬로그램당 사백? 사백오십?
사백 원이라는 가고.
우리는 지금 숙소를 찾아가고 있고 남편은 계속해서 가방을 두 개 매주고 있어요. 제가 아프거든요, 지금.
어?
제가 아프거든요.
아프다고.
응.
응, 알지.
우와! 저기 봐.
어, 놀이공원이 있네. 대박.
저 water slide 그거 아니야?
그러네. 이거 들어가 볼래, 여보? 얼만지만 물어보고 나오자.
응, 여기 맞다.
들어가서 물어보고.
호스텔 촐폰아타.
물어보고. Hello. Hello. Hello.
Hello.
Oh, can I stay uh, one night?
아,
Oh, you asking for the room?
yes.
Yeah.
We don't have actually. Ah, we have like for the three person. We don't have for two person.
Uh,
아, how much for one night?
It's like two thousand seven hundred soms.
아, seven, 이천칠백.
two thousand seven hundred.
어, 아, 오케이. Thank you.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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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have two two person room.
You're welcome. No, we have for how many days you're going to stay?
Just one night and two.
One or two.
I.
You can make for you just you can pay for two person. nine hundred.
Oh, really? So so how much?
It's going to be nine hundred soms for one person.
nine hundred. 천육백, 천팔백?
천팔백, 천팔백. 어, 한 사람당 구백, 구백.
어, 괜찮은데?
Так жалко их.
오, 좋은데?
I will remove it there.
오, 좋은데? 오케이.
I think you're like it's so much. It's going to be the same.
아, yes, yes. 여기 I will pay now.
Every You want to pay now? Okay, yeah, sure.
네, yes.
Yeah, I will remove these things.
너, 너 들어가.
어.
Yeah, you can put your stuff if you want.
Thank you. You're so kind. You're owner here.
I'm the daughter of the owner. My grandmother, she's working.
아,
Hmm? Ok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와, 진짜 싸게 잘 구했다.
엄청 넓다.
여기 일 박에 한 사람당 구백, 구백 해가지고 천팔백이고 화장실도 전용 화장실 있고 에어컨은 없는데 오, 깨끗하다. 좋다.
이것이 여행이지. 돈 막 흘리네, 여보.
응, 그, 이 정도면 좋다.
뭐 어때? 응. 예쁘다, 진짜 예쁘다. 방 잡는 게. 가만히 보고 있어봐, 이렇게.
와, 가격 사악하다. 삼삼팔이다. 책장 넘기자마자. 공주 하나 시키라. 나는 뭐 메뉴 다른 거 하나 시킬게.
근데 그러면 너무 많을 것 같은데?
남으면 포장해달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안 남을 것 같은데.
앞에 있는 메뉴가 제일 잘 나가겠지?
그쪽에 뭐 피자 하나 해라. 나는 치킨 누들 먹을 거야. 실패 없는 맛.
이거 먹어.
그래. This is one. 지?
돈이 되나 근데?
응?
돈이 되는지 모르겠네. 카드 되겠지 여기.
커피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천은 안 돼.
아, 그래?
응.
어.
커피가.
이건 뭐야?
와, 씨, 왜 이렇게 맛없냐?
<laughs>
아, 막 꼬리한 냄새.
괜찮은데?
괜찮아? 피자 맛있어?
응.
어제 밤부터 먹고 싶어 했잖아. 진짜 신기하다. 이 딜이 안 들어가는 데가 없다, 맞지?
응.
딜 없는 메뉴 난 단 하나도 못 봤어. 이게 거의 그런 느낌이네. 파슬리 가루 느낌이네, 우리나라에. <laughs>
왜 맛있지 나는?
뭔가 육수가 진하지가 않아. 그 무슨 양맛 나고.
면도 엄청 맛있는데?
면은 괜찮아. 이때까지 먹었던 거. 고기, 고기, 고기.
<laughs> 어떡하냐, 맛없어서.
공주 좋아? 그럼 됐어.
맛없는 음식 먹을 때는 삐집니다.
하... 세상에서 제일 맛없게 먹기. 무슨 조개국 맛이 나. 시원한 맛이 나. 딜 때문에.
아, 그럼 내가 싫어해야지.
공주 지금 감기 때문에 입맛이 간 거지. 모르는 거지.
근데 엄청, 우와.
아, 별로네. 가는 길에 여보 길거리에 샤슬릭 팔면 하나만 사 먹자.
<laughs> 그래.
자, 가져가. 좋겠다. 오늘 저녁도 안 먹어도 되겠네. 아, 스트레스 받아. <laughs> 밥 뭐 먹냐? 얼만데? 존나 많이 나왔네. 숙소비네 거의.
천백사십.
개비싸네. 맞나 이거? 십 퍼센트가 붙는 거 같아. 십오 퍼센트가 붙네.
와.
원래는 구백구십인데 백사십팔이 붙어가지고. 어? 연기 난다. 샤슬릭 파나?
응, 그런갑다.
궁금하네, 궁금해. <laughs> 샤슬릭 파는 건가 저기? 연기가 자욱하네. 아, 고기 고기 고기.
오.
이런 게 없어서 간다.
응.
그리고 맛없어 보여.
왜?
고기가 엄청 얄궂어. 이거 뭐 엄청난 거 들어오는갑다.
응.
스타벅스?
스타벅스. <laughs> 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일로 갈락하면 이상한데.
길이 있어?
바닷가 나오긴 나오겠다. 여기 문화센터가 있네, 저 앞에.
응.
벌써 일로 쭉 가면 다 하신 것 같은데.
응.
바닷가 걸어보지.
호수라고.
아, 날씨 좋으면 태닝 오일 발라가 태닝도 하고 연락했는데, 맞지?
응. 안 추워?
이 날씨라면 나 알마티, 빅알마티 두 번 오를 수 있어.
거짓말하네.
잘못 왔네, 우리. 맞지? 이거, 이거 어디? 어, 막 다니시는, 막 다니는 거다. 이거 어딘지도 몰라도 그냥 막 가는 거잖아, 맞지?
응.
가보자. 얼만데? 음, 이런, 이런가 봐.
아, 종교박물관.
오백 솜이야. 진짜 비싸다. 가지 말자, 우리. 우리 밥 먹은 값이야. 둘, 둘, 둘이 하면. 키르기스스탄 연금 수령자라면은 이백오십, 학생도 이백오십, 십오 세 미만 이백오십, 칠 세 미만 어린이 무료. 칠 세 미만이라고 갈래?
어, 여기에서 하자.
할리뱅크.
응.
만 오천 뽑을 수 있네?
만 오천이면 얼마지?
이십일만 육천 원, 만 오천 뽑아.
왜 안 돼?
안 돼? 이거 하고 안 되면 뒤에 사람 먼저 하고 하자. 되네. 어이없네. 수수료 얼마 들었는지 봐봐야겠다, 맞지? 그 봉주 통장에서 얼마 빠졌는데?
한번 볼게. 잠깐 들어줘.
삼천 솜이면 사만 삼천이백오십칠 원이야.
그냥 달러를 준비해와야 되는 게 맞다.
심각하네.
응.
카드 긁는 게 낫, 나은 것 같다, 차라리.
응.
호수 가는 길입니다.
와, 근데 그 약이 진짜 효과가 좋긴 한가 봐.
맞죠? 나 그거 먹으니까 좀 좋아하긴 더 안심해진다.
응.
콧물은 어제 진짜 콧물 계속 나가지고 그 거실에 그 의자에 앉아가지고 콧물 계속 풀었어. 그 휴지 전부 다 콧물 덩어리들이야.
쓰레기 좀 바로바로 치워.
그 말 들으라고 한 게 아니고 콧물, 콧물 많이 났구나 이거였는데 여보 내 나는.
콧물 많이 났다고 너가 말했잖아.
아니 그 <laughs> 콧물이 많이 났구나 이거 어떡해 이거였거든 내가.
어떡하긴 뭘 어떻게 코 풀었다.
그 이게 맞나? 이 길 맞나? 이 길 맞다. 어, 희한하다. 이 길 맞다. 이게 맞나? 완전히 무슨 폐가도 있고 막. Turn left. 어, 저도 사람 오네. 이게 맞다.
뭐야, 여긴 리조트인데 다 어머, 관리를 전혀 안 하네.
망한 건가?
아, 저긴가 보다. 좀 으스스한 산책로네. 헉, 저기 있다, 드디어. 어제는 아파서 나오지도 못하고 오늘에서야 본다. 이식쿨호수. 뱀 나올 것 같다, 여기. 응.
우리 어머니 집 앞에도 우리 많이 땡기는데.
<laughs> 날씨 이래도 물놀이 하네.
물이
물 차가워? 들어가 봐봐. <laughs>
테스트용?
어떤데?
차가워.
거기 카인디 그쪽보다?
아, 그거보다는 훨씬 낫다.
어.
시원하다. 충분히 물놀이 할 수 있겠다. 춥지 않아.
물 맑아?
어, 깨끗하네. 안에 다 보이네.
응. 아, 여기 보니까 스노클링, 아, 이거 그, 뭐지? 스킨스쿠버도 여기서 하는 것 같던데.
그래? 나 여보 나 물안경 하나 살래. 물안경 사서 또 좀 물속에 놀아야 재밌다. 아, flex. 어, 요, 요, 그러네.
진짜 바다 같네. 엄청 크다. 여기,
아, 있네. 어, 이거 어른용인데? 맞지? 크네. 이백이다. 오, 괜찮은데?
어.
이렇게?
어.
이거 맞아?
<laughs> 어.
이거 맞아?
귀 한쪽은 어디 갔어?
여보.
또 시작이다, 또 시작이다.
여보.
또 뭐가 어쩌고 저쩌고 또.
어? 들어갔거든? 바닥이 다 진흙이야.
그래서.
아?
그래서. 그냥 가서 놀아.
코랑 이거 하지 말까? 코만 할까? 귀 하지 말고.
그만 물어보고 네 알아서.
아, 이제 해 다 떴네.
우리가 이상한 길로 와놓고 이게 무슨 바다가, 이게 무슨 호수 가는 길이야 막 이러는데.
이제 사람들이 점점 많이 물놀이 하러.
엄청 많이 오네.
다들 튜브 하나씩 챙겨오는데 보니까. 튜브를 다 갖고 와. 튜브 갖고 놀면 진짜 재밌을 것 같다. 이렇게 멀쩡하고 좋은 길이 있습니다. 들어오기. 여기가 어디냐면 구글 맵에서 여기 찾으면은 여기 이쪽으로 내려오면은 훨씬 좋은 길로 호수 들어갈 수 있어요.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까? 저도 못 파네 여보. 구경 가야지. 우리 공주 저런 데 못 지나치잖아.
헉, 이거 봐.
꿀이네. 아, 이렇게 까만 게 있구나. 그래서 아까 까만 꿀 그 통에 담긴 거 있잖아.
아, 이게 뭔데?
까만 게 있었잖아.
What is this?
Да, это триста.
티스타?
триста рублей. Ленин. Вон Ленин, Ленин.
아, 어, 누군지를 몰.
이 사람이 누군지 공부해서 올게요.
응.
아저씨 죄송합니다.
와, 저기 멀리 봐. 멋있다.
죽이네. 약속? 얘 옷에 약속이라고 적혀있어. 봤어?
어디? 어, 맞네.
봐봐.
어머. 약속?
약속. 무슨 옷인지 모르고 있겠지?
응.
이래가면 근데 집이랑 멀지 않아?
그래도,
어, 구경하면 일단.
응. 이쪽으로 가볼래. 와, 투어를 이렇게 많이 하고.
맥주 하나 먹까 여보? 낭만 있다 이가. 맥주 하나 먹자.
근데 새로 생, 이, 처음 보는 맥주냐?
하나 먹어보자.
뭐 봐라. 땡기는 걸로. 봐봐.
엄청 맛있을 것 같아. Grapefruit랑 파인애플이랑 섞여있어.
어떤데?
개맛있다.
음, 많이 물어. 맥주 한 병에 백오십 솜.
맥주. 아, 맛있다.
그럼 얼마야?
이천백 원. 이천백 원이라고.
<laughs> 알겠어.
<laughs> 잘 느껴봐. 술 맛을 느끼지 말고 과일 맛, 과일 향을 느껴봐. 새콤하게.
진짜 파인애플 맛 나는 것 같아.
죽이죠? I love Issyk-Kul 티셔츠 있네.
그래, 나 이런 온천 가고 싶어.
이백사십? 비싸다. 우리 그때 먹었을 때 백육십, 백칠십이었다. 하나만 먹을까? 모르겠다. 난 지금 소고기 샤슬릭 너무 먹고 싶다. 막 아까 점심에 좀 마시다가 모르겠다. 맛있겠다. 감자 퓨레 죽이네.
아까 토마토랑 뭐지? 양파랑 뭐
음, 소스 올라갔다고. 먹어볼까?
그냥 감자 퓨레.
샤슬릭 맛있겠다. 와, 육즙. 양파랑 이렇게 크게 한 입. 왜 이렇게 질겨? 그지? 나 비슈케크 가가지고 그, 그 집에서 혹시 다섯 개 먹어도 돼? 엄청 부드러운데 거기는 맞지?
응. 오늘 이렇게 먹은 거는 육백사십사.
동전이나 볼까?
응. 여기는 부가세가 십오 퍼센트 붙네.
사십.
어딜 가나.
관광지라서 그런가 봐, 그치?
응. 와, 여기 죽이네. 와, 너무 예쁘다, 여기. 여기 따뜻해?
어, 어, 왔니?
저쪽이 더 따뜻하네. 여긴 미지근하네. 저기 가자.
어디?
여기.
저기 더 따뜻해?
어.
어, 갔니?
어.
오,
물에서 이상한 냄새 나.
동물 냄새가. <laughs>
응. 차 냄새 같기도 하고. 무슨 약품 냄새 같기도 하고.
아, 왔니? 왔니?
잠수했니? 어, 괜찮아 이거.
짜?
어, 물이 왜 짜지? 진짜네?
진짜 센물 같은 냄새나.
또 차 있어 여기.
쇠또 그러는 거 아니니?
야. 응. 좋아? 왜? 내가 안 잡아드리는데 왜 무서워?
아,
다시? 아니 힘 빼.
오, 뭐야, 오, 빨리 기대. 오, 빨리 기대.
네, 이게.
마사지, 오. 마사지 해준다, 마사지. 아,
어, 어 맞니? 오히려 좋아. 와 진짜 찔랭이. <laughs> 숨을 내뱉으면 몸이 가라앉거든? 그러니까 호흡을 천천히 들여 마셨다가 내뱉었다가 천천히 이걸 조절 잘해야 몸이 안 가라앉아. 긴장 빼, 긴장 빼. 어, 물미역이다. 물미역 건져 나왔네. 긴장을 빼. 몸에 긴장을 빼. 그렇지, 그렇지. 잘하네. 모르겠어.
아, 코리아.
Korea.
아, 코리아.
온천 끝내고 나와서 지금 집에 어떻게 갈지 생각 중. 택시가 요번에는 불러도 안 오네. 큰일 났네. 우리 어떻게 가냐 진짜.
아, 비싼 것 같기도 하고 맞지?
아니 올 때는 백삼십 솜 잔돈 없다 그래서 백사십 솜 주고 탔는데 이제 갈 때 얀덱스 안 불러줘서 앞에 있는 택시한테 물어보니까 오백 솜.
그래놓고 사백 해준대. 그래놓고 또 우리 돌아서니까 삼백 해준대.
어, 돈이다. <laughs> 그니까.
어.
그래서 우리는 그냥
걸어갈랍니다.
삼 점 육 킬로미터 삼십구 분. 시간도 많겠다.
걸어갈랍니다.
풍경도 좋겠다.
맞다, 맞다.
그냥 걸어가입시다.
그러자, 그러자.
아 진짜. 한 이백 솜 불렀으면은 그래도 내가 탔겠다.
나도 이백이면 아, 걸어갈랍니다. 응?
<laughs> How much?
얼마, 얼마, 얼마?
How much?
아? 이백 저거 봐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싼 거다. 아, 이것도 비싼 거다. 아저씨가 극적으로 이백에 태워주십니다.